자, 우리 주의 말씀이 찬양할 때 이와 같은 큰 목소리로 박수 치면서 어, 우리 주의 말씀을 기대하면서 이 찬양 고백해 볼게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지, 자, 우리 로봇처럼
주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네.
어, 우리 이 말씀을 기대하면서
언제나 그 말씀이 내게 힘 주시네.
우리는 어디서나
어디서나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며 우리 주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리로다.
우리 믿음으로, 자, 두 손을 머리 위로
주의 말씀이 내 입술에서 떠나지 않고
우리 그 말씀을 붙들며,
그 말씀을 언제나 묵상하며
자, 한 번 더 두 손을
주의 말씀을 나의 삶 속에 지켜 행할 때
주님이 우리의 삶을,
주가 내 삶을 책임져 주신다네.
자, 우리 한 번 더 아주 귀여운 로봇처럼
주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네.
어떤 말씀인지,
언제나 그 말씀이 내게 힘 주시네.
우리는 어디서나,
어디서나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며 우리 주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리로다.
자, 두 손을 머리 위로,
주의 말씀이 내 입술에서 떠나지 않고
자, 우리 그 말씀을 꽉 붙들며
그 말씀을 언제나 묵상하며 주의 말씀을 나의 삶 속에 지켜 행할 때
주님이 우리의 삶을,
주가 내 삶을 책임져 주신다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주의 말씀,
주의 말씀이 내 입술에서 떠나지 않고 그 말씀을 언제나 묵상하며
우리 그 말씀을 우리 마지막으로
주의 말씀을 나의 삶 속에 지켜 행할 때 주가 내 삶을 책임져 주신다네.
주님이 내 삶을, 자, 우리 박수 치면서, 네, 우리 바로 이어서 Promise 찬양할 텐데요. 우리 삼 학년 친구도 이 찬양 아나요? 어, 우리 Promise 찬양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변하지 않는 약속을 주셨는지, 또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대하는 믿음을 주셨는지 기도, 기대하면서 찬양해 볼게요. 자, 믿음의 Promise. 목소리도 크게.
Promise, oh promise, 주님의 약속 나를 붙드시는 주의 놀라운 기적.
자, 우리 꽉 붙들며
Promise, oh promise, 주님의 약속 나를 지키시는 주를 영원히 노래하리라.
나를 지키시는 내게 말씀하신
내게 말씀하신 그분의 계획, 사람들의 비웃음과 시선도 내겐 소용없네.
우리는 소용없네.
순종하리라. 그 약속 나 힘주시네.
우리 찬양도 크게.
Oh promise, oh promise, 주님의 약속 나를 붙드시는 주의 놀라운 기적. Oh promise, oh promise, 주님의 약속 나를 지키시는 주를 영원히 노래하리라.
나를 지키시는
나는 꿈이 없다 생각하지만 내 안에 숨쉬는 주의 약속 널 세상에서 빛나게 하리.
내 안에 숨쉬는
그 약속 나 일으키네.
우리 믿음의 Promise.
Oh promise, oh promise, 주님의 약속 나를 붙드시는 주의 놀라운 기적. Oh promise, oh promise, 주님의 약속 나를 지키시는 주를 영원히 노래하리라.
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약속을 믿나요? 어, 나를 만드신 주님이 나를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대요. 우리 정말 이 믿음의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 크게 찬양과 함께 고백해 볼게요.
주님 보시기 좋았더라.
아주 큰 원을
나를 창조하시며 그 누구보다 귀한 나를 포기하지 않으리.
우리 정말 믿음을 가지고
주님 보시기 좋았더라. 나를 창조하시며 그 누구보다 귀한 나를 포기하지 않으리.
우리 정말 목소리로만
Promise, oh promise, 주님의 약속 나를 붙드시는 주의 놀라운 기적.
세 배만 더 크게, 자, 우리 열 배만 더 크게,
Promise, oh promise, 주님의 약속 나를 지키시는 주를 영원히 노래하리라.
우리 율동과 함께
Promise, oh promise, 주님의 약속 나를 붙드시는 주의 놀라운 기적. Promise, oh promise, 주님의 약속, 나를 지키시는 주를 영원히 노래하리라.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promise를 기대하며 Promise, promise.
Promise, oh promise,
우리는 주님만 영원히 노래할게요. 우리 고백하길 원합니다.
영원히 노래하리라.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큰 영광의 박수를 하나님께 돌리며 자리에 앉겠습니다. 어, 우리 친구도 엄청 몸이 따뜻해졌죠? 어, 그럼 우리 더 더 더 따뜻하게 뜨겁게 하나님께 고백하길 원하는데요. 내 삶의 거룩한 빛 찬양할 때 하나님, 우리 예배하는 이 초등 일 부 이 시간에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의 빛을 우리가 고백하고 경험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이 마음으로 찬양 고백해 볼게요. 우리 두 손을 가슴에 얹어볼까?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들리도록 우리 아름다운 목소리로 고백해 볼게요. 예배하는 이곳에
예배하는 이곳에
우리 이 음악 소리보다 더 크게
생명의 빛 비추네.
내 안에
내 안에 우상을 태우시며
우리를 새롭게
날 새롭게 해.
우리의 삶을 고백하며
예배하는 내 삶에 거룩한 빛 비추네. 내 안에 정직과 진실함으로
우리는 담대하게
담대하게 해.
주의 말씀,
주의 말씀으로 나 어디든지 예배하네. 주께서 나의 삶을 비추리라. 주의 말씀으로 나 어디든지 달려가네. 땅끝까지 주의 빛을 비추리라.
우리 이번에는 두 손을 펼쳐서 우리 이 아름다운 찬양을 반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나누며 손을 펼쳐서
예배하는 내 삶에
우리 사랑의 눈빛과 함께 거룩한 빛,
거룩한 빛 비추네.
우리 하나님의 삶을
내 안에 정직과 진실함으로
우리는 담대하게.
담대하게 해.
우리 이번에는 이 두 손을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정말 마음을 담아
주의 말씀으로 나 어디든지 예배하네. 주께서 나의 삶을 비추리라. 주의 말씀으로 나 어디든지 달려가네. 땅끝까지 주의 빛을 비추리라.
우리 두 손을 가슴에 올리며
우리의 선한 행실 세상에 나타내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 돌리리. 우리의 선한 행실 세상에 나타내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 돌리리.
우리 정말 정말 큰 목소리로 하나님께
주의 말씀으로 나 어디든지 예배하네. 주께서 나의 삶을 비추리라. 주의 말씀으로 나 어디든지 달려가네. 땅끝까지 주의 빛을 비추리라.
우리 마지막으로 정말 믿음을 담아서
주의 말씀으로 나 어디든지 예배하네. 주께서 나의 삶을 비추리라. 주의 말씀으로 나 어디든지 달려가네. 땅끝까지 주의 빛을 비추리라.
우리는 먼 땅 끝까지.
땅끝까지 주의 빛을 비추리라.
우리가 계속해서 일월 한 달 동안에는요, 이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우리 사무엘상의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말씀 나누게 될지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 제목부터 함께 읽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패배의 이유, 네, 패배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게임이나 운동 경기를 할 때 매번 매번 승리하면 너무나도 좋지만 이 종종 우리는 패배하곤 합니다. 우리 최근에 했었던 이 월드컵 경기에서도 우리가 계속 이겨가지고 막 우승하면 너무나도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십육 강에서 지고 말았어요. 이 승리할 때도 중요하지만 승리할 때도 중요하지만 패배를 했을 때 우리가 꼭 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무엇이냐면 바로 패배의 원인을 찾고 분석하는 일입니다. 이 슬픈 패배해서 너무나도 슬프지만 왜 우리가 졌는지, 왜 이 게임에서, 왜 이 운동 경기에서 어떻게 하다가 지게 되었는지 그것을 원인을 찾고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찾은 다음에 다시 보완해서 다음 경기 때, 또 다음 운동 경기에서 다음 게임에서는 또 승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패배의 원인을 잘못 찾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또 패배하고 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 속에서는요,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했을지 패배했을지, 또 오늘은 어떤 말씀 나누게 될지 우리 말씀 속으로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하고요, 블레셋 사람들하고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에벤에셀이라는 곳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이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이라는 곳에서 전쟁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부대 차렷! 자, 준비! 돌격하라! 이러면서 막 전쟁을 두두두두 하면서 막 전쟁이 드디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으악! 살려줘! 이러면서 전쟁을 하고 있었어요. 전쟁을 하다가 치열한 전투 끝에 일 차 전쟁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자, 누가 이겼을까요? 아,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을 것 같아요. 아, 좋아요. 나는 그럼 블레셋이 이겼습니다. 아, 좋아요. 자, 정답은 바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기게 되었습니다. 이, 이 전쟁으로 통하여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사천 명의 사람들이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전쟁에서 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어, 너 다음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모였어요. 그래서 한 곳에 모여가지고, 아, 진짜 이거 큰일이야. 아니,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어떻게 된 일이야? 우리가 전쟁에서 지다니 이게 무슨 일이야? 하면서 모여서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 이 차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모인 다음에 패배의 원인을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아, 우리가 왜 졌을까? 아니, 그러니까 말이야. 하나님께서 도대체 우리를 지게 하신 이유가 뭐냔 말이야. 아니, 우리 열심히 싸웠잖아. 안 그래? 우리 열심히 싸웠는데 도대체 우리는 왜 진 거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발견해낸, 그러다가 생각해낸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 이 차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될 방법을 하나 생각하게 되는데 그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맞아요. 언약궤를 가져오도록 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언약궤를 가져오자. 언약궤를 가져와서 그 언약궤를 전쟁할 때 가지고 나가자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다면 언약궤를 왜 가지고 가, 가야만 했을까요? 언약궤를 왜 가지고 전쟁터로 나가야 했을까? 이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 이유는요, 이 언약궤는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오시는 곳이에요. 그러면 전쟁터에 나갈 때 이 언약궤를 가지고 나갔어요. 그럼 전쟁하는 곳에 누가 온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다시 중요하니까 이야기하면 이 언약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오시는 곳이에요. 전쟁하는 곳에 우리가 언약궤를 가지고 갔어? 그러면 전쟁하는 곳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은 반드시 승리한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언약궤를 가지고 옵니다. 언약궤가 전쟁하는 장소에 도착을 했어요. 도착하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와, 승리했다. 이 전쟁은 반드시 우린 이겼다 라고 그 확신에 차가지고요, 막 큰 소리를 외치면서 전쟁할 준비를 하면 합니다. 와, 우리 이겼다. 이야, 우리 이겼어. 와, 우리 이번에 승리한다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소리를 이 블레셋 사람들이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 무슨 소리야 이게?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듣게 되었어요. 여봐라, 이게 무슨 소리인지 한번 알아보고 오거라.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곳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뭐라고? 하나님의 언약궤가 도착을 했다고? 아니, 그러면 그들의 신이 이곳에 도착했다는 말인데 하면서 블레셋 사람들은 두려워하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 그들의 신이 도착을 하다니. 그들의 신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낸 바로 그 신이 아니냐. 여봐라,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는 지금부터 더욱더 강하게 준비를 해야 한다. 두려워하지 말거라. 우리가 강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이 되었던 것 같이 이번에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의 종이 될 것이다 하면서 더욱더 강하게 블레셋 사람들이 전쟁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드디어 이 차 전쟁이 시작이 되었어요. 두 번째 전쟁 때는 과연 누가 이기게 되었을까요? 자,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어요. 좋아요. 자, 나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겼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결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전쟁 때는 바로 블레셋 사람들이 이겼어요. 아, 두 번째 전쟁마저도 블레셋 사람들이 이긴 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려 삼만 명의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아니, 언약궤가 함께 있었잖아요. 그죠? 언약궤를 갖고 와서는 반드시 승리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다시 지게 되었을까? 왜 다시 패배하게 되었을까? 그 패배의 이유를 두 가지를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게 된 이유는요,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께 기도하며 결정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원래 전쟁하기 전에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 이 전쟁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그런데 이번 이 전쟁에서는요, 패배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묻지조차 않았어요. 그냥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들의 결, 마음대로 결정을 해버린 거예요. 아, 언약궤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진 것이다. 언약궤를 가지고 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기도는커녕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들의 마음대로 결정했던 거예요. 자, 두 번째 이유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언약궤만 있으면 승리할 것이라 생각했다. 두 번째는요, 이 언약궤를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면서 언약궤가 있으면 반드시 우리는 승리한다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아니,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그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언약궤가 있을 때 기적이 일어났고 언약궤가 있었을 때 승리했어요. 우리 친구들 아는 내용처럼 여리고성을 돌 때도요, 언약궤가 함께 있었고 요단강을 건널 때 발을 디뎠을 때도 언약궤가 함께 있을 때 물이 멈추게 되었어요. 언약궤가 함께 있을 때 그런 능력들이 보여지니까 아, 이 언약궤의 능력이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언약궤에는 전혀 그러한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전쟁에서 패배하게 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전쟁에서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자, 첫 번째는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떠한 일이든 하나님께 기도하며 묻기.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서요, 우리는 어떠한 일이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일은 어떻게 하면 좋을 거야 하면서 우리의 모든 일들을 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묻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면서 결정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판단하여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저렇게 하면 되겠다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일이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묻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승리의 비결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능력과 승리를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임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기입니다.
두 번째는요, 능력을 주시는 분은, 그리고 승리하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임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떠한 문제가 생겼다라고 해봅시다. 근데 그 문제가 생겼을 때 어, 내가 내 핸드폰을 들고 있었어요. 혹은 뭐 다른 물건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그 물건을 갖고 있을 때마다 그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 물건을 가지고 갈 거예요? 이 물건에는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오직 능력을 주시는 분은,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은, 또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바라기는 먼저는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 어떠한 일이든 기도하며 또 물으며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은, 또 승리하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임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그렇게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께 물으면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일이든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케 될 것임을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 듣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패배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물으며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능력을 주시는 분은, 또 승리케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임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이 모든 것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